예, 반갑습니다. 화학1 4단원 역동적인 화학 반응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 세상의 용액들은 크게 산성이냐 염기성이냐로 두 가지로 나뉜다고 하였습니다. 산성에는 위액, 레몬, 사이다, 우유 이런 것들이 있는 반면에 염기성 용액에는 비눗물, 암모니아수, 표백제 이런 것들이 염기성 용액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럼 이런 산과 염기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옛날 고등학교 1학년 때나 중학교 때 산과 염기는 맛이 차이가 난다거나 금속과를 반응을 하냐 안 하냐 뭐 이런 것들로 산과 염기의 차이점 알아보곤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 산과 염기의 차이점을 화학적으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산과 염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시대가 변하면서 점점 말이 조금씩 바뀌어 왔습니다. 먼 과거에 아레니우스라는 과학자는 산성용액은 물에 녹아서 수소이온을 내어놓는 물질을 산성물질이라고 하였고, 예를 들어서 염화수소, 즉 염산, 이 염산이 물에 녹으면 수소이온과 염화이온으로 이온화되면서 이렇게 수소이온을 내어놓기 때문에 이 염화수소는 산성물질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염화수소, 염산 외에도 H2SO4, 황산이 있는데 이 황산에는 내어놓을 수 있는 수소가 두 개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H2SO4가 물에 녹아 이온화되면 두 개의 수소 이온과 황산 이온을 이렇게 내어놓게 됩니다. 역시 수소 이온을 내어놓기 때문에 아레니우스의 정의에 따라서 황산은 산성 물질이 되는 것이죠. 아레니우스는 염기는 어떤 물질이냐는 질문에는 물에 녹아 OH-, 즉 수산화 이온을 내어놓는 물질을 염기성 물질이다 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수산화 이온을 내어놓으면 되는데 대표적인 예가 수산화 나트륨입니다. 수산화 나트륨은 물에 녹게 되면 역시 나트륨과 수산화 이온으로 이온화되는데 Na 플러스 나트륨 이온과 수산화 이온으로 이온화되면서 이 수산화 이온을 내어놓기 때문에 이 수산화 나트륨이 염기성 물질이다 라고 아레니우스 정의로 정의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산화 칼륨 역시 화합물에 OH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녹아서 칼륨 이온과 OH- 수산화 이온을 내어놓기 때문에 염기성 물질이라고 하였죠. 아레니우스는 이렇게 산과 염기의 정의를 물에 녹아서 무엇을 내어놓느냐에 따라서 정의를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 암모니아 NH3가 산성이냐 염기성이냐는 질문에는 대답할 수 없었는데요. 실제로 암모니아는 염기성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 NH3에서 H가 나와야 될 것 같아서 산이 아니냐, 또는 OH-가 없는데 어떻게 염기이냐, 여러가지 질문들이 존재했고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다른 설명이 나오게 됩니다. 훗날에 브렌스테드와 로리라는 사람은 산과 염기를 다시 설명하게 됩니다. 산은 수소이온을 주는 물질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 대표적인 산성물질인 염산이 물과 만나게 되면 이 염산에 있는 수소가 물 쪽으로 이렇게 이동이 된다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즉 염산에 있는 수소가 물에게 수소이온을 주기 때문에 수소이온을 주는 물질이 산성이라고 정의한 것이죠. 자, 물이 수소이온을 받으면 H3O 플러스 하이드로늄 이온이 되고 그리고 염화이온만 남게 되겠죠. 반대로 염기는 수소이온을 받는 물질이라고 정의를 하게 됩니다. 앞에 아레니우스랑은 전혀 다른 설명이죠. 염기는 다른 물질에게 수소이온을 받는 물질이라고 설명했는데, 예를 들어 앞에서 설명하지 못한 암모니아 같은 경우 물에 녹으면 물에 있는 수소를 받아오게 되면서 암모늄 이온 NH4 플러스가 되고 OH- 가 나오게 됩니다. 즉 이 암모니아는 물로부터 수소를 받았기 때문에 염기성 물질이라는 걸로 암모니아를 설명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자, 다시 산은 H 플러스를 주는 물질, 염기는 H 플러스를 받는 물질입니다. 자, 염화수소 같은 경우 물에게 H 플러스를 준다고 해서 산성이니까 여기서 물은 무엇입니까? 그렇죠. H 플러스를 받았기 때문에 염기성이 되겠죠. 즉 이 반응에서는 염산과 만났을 때 물은 염기성을 띠게 됩니다. 자, 그러나 밑에 반응을 보면 암모니아에게 오히려 수소이온을 주는 산으로서 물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즉 물은 염산과 만났을 때는 수소이온을 받아서 염기로 작용하나 NH3, 암모니아와 같이 염기성 물질을 만났을 때는 수소이온을 건네주면서 산성으로도 작용하게 됩니다. 즉 물은 염기와 산 모두 작용할 수 있는 양쪽성 물질이다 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양쪽성 물질은 산과 염기로 모두 작용하는 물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브렌스테드 로리는 수소이온을 주는 물질을 산, 수소이온을 받는 물질을 염기라고 표현하면서 반응식에 산성이 존재하면 항상 염기도 같이 존재한다고 하였습니다. 즉 산성이 수소이온을 주면 그것 준 수소이온을 받는 염기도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에 반응식의 산성과 염기성은 항상 같이 존재한다고 하였죠.